유행이 많으시며 회고사를 모범적으로 활용하는 성공적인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는
남중.
재료가 많아지면서 청도자의 영향을 받은 도자들이 많아졌다.
음, 음,
자, 별표 치시고요. 왕실과 국가적 차원의 그릇이다. 진중하게 그려져요.
진중. 음,
진중. 진중. 근데 우리가 그 정체, 정체성을, 명맥을 이어가고자 하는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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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들어가시죠. 여러분, 청자예요, 청자. 너무 귀엽죠? 아크릴이에요.
우와, 우와, 신기하다.
실버 소재가 너무 이 금속이
음, 음, 음,
철부시.
아, 너무 예쁘다. 대칭이 아니지 않아?
약간 이렇게
예,
왼쪽이 더 동그랗고 여기가 약간 찌그러진 느낌 나지 않아?
어 맞아요.
야, 이게 눈이 고급져졌어.
음,
그 사이 우리도.
원래 고려조 때 청자하고 흑자가 있었어요. 근데 사람들이 청자 백자만 알지 흑자는 잘 모르시죠?
음.
비단을 써서 이렇게 표현을 해요.
패브릭 플라워.
이렇게 해서 보통 궁중채화라고 표현을 하는데.
어, 좋아요.
냄새 맡으신가요?
이, 이 매끈한 각도를 여러 각도에서 보는 거야.
음, 어, 어, 어.
이렇듯 안타깝게 사라질 위기에 놓인 전통공예 종목을 전승 취약 종목이라는 이름으로 별도 지정하고 힘겹게 그 맥을 잇고 있는 장인들, 그리고 그들이 만든 아름다운 작품들을 소개하는 자리입니다.
공예품이란 얘기는 성공이에요. 을 전승자들과 현대 디자이너들이 협업했어요. 어. 그리고 숨결이 배어있는 작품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사실 텐밀희 오프라인 버전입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하나하나 다 있어요. 이게 화각이에요, 화각.
이게 백자인 거고,
그쵸.
서양 기법, 모양 소재.
청화.
지나친 기교를 삼가는 것이 특색이다.
그래서 푸른 점과 선 간, 간편하게 할- 간결하게 한 거죠.
간결하게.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어떻게 선생님 식사하셨어요?
긴장해서 안 했어요.
아.
누구나 뭐 요그만한 카메라 보면 다 떨리고 잘했던 말도 안 내고 그러니까.
응. 응. 아, 그래요? 아.
<laughs> 저기 어, 어저께 밤에 많이 만들어놨다니까 내가 이거 하려고.
자글자글 해야 되는. 그래요? 봐봐요.
아유 진짜.
와, 이게 이렇게 커요?
예.
이야. 선생님, 뭐 무슨 영화 배우인데?
저, 저희
영화 배우네, 선생님? 어쩌냐, 이거 너무 멋있게 나와서?
아니에요.
아니, 너무 멋있게 나오는데?
뭐 있어요?
자, 하나, 둘, 셋. 한 이틀 정도 더 있다 꺼냈어요. 음. 너무 예뻐! 이러면서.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쁘다. 한 개, 두 개. 또 여기에는 어떻게 해야지? 좀 작아? 면적이 좁잖아요?
이 앞 위에 있는 이게 뭐야? 얘는 요- 너무 좀 높은 것 같다. 너무 얘가 나.
얘가 낫죠. 음.
음.
자,
근데 이제 이게 또 아까 얘기했지만 지금 이 유약이 안 나와.
어, 어. 아, 아.
아, 그래요?
아유, 라인이 예술이다, 이거.
네. 그 내, 내 도자기만 소중하게 내 그렇게
아니, 난, 아니, 저기, 너무, 너무,
달항아리가 이 조선 백자의 이 정점이라면서요.
꽂히죠.
어. 아니, 근데 이 보면 볼수록 예쁘다. 달항아리를 그래서 조선 백자의 왕이라고 하는구나. 이거 왕실에 납품되던 그 기법 그대로 만든 거예요.
네.
음. 원래 뭐 담는 거예요, 이 안에다가? 선생님, 이거 주시고 가면 안 돼요?
너무나 소중해.
네.
<laughs> 이거 저희가 이 코너에 놓고 당분간 예, 진, 진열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세요. 그러세요. 네, 괜찮습니다. 네, 네, 네.
예. 안기네 그 저 뒤쪽에 항아리 있죠, 항아리. 왕실 조선백자 장인 오대손 하고 저희가 콜라보를 했어요. 오늘 텐밀희에 소개할 거기 때문에 깨면 큰일 나요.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가시죠.
어, 어, 끝!
오백 원짜리 있다, 오백 원짜리. <laughs> 오백 원짜리 발견했다. <laughs> 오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 있네요, 여기 선생님.